네, 안녕하세요. 밤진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수댕입니다.
안녕하세요. 덕이덕의 광덕입니다.
네, 오늘은 한팔업어치기 하면 누가 떠오르는지 아세요?
잘 모르겠는데요?
넌
저는 한국의 김지원 선수가 생각납니다.
누구야?
김지원 선수요.
김재범이요?
네.
한팔업치기요?
아,
일단 아니, 네, 잘하는 건 맞는데 오늘 주제는 토시히코 코가라는 선수를 분석을 해볼 건데요. 이 선수로 말하자면 한팔업치기의 전설이라고 불릴 수도 있죠. 이 선수를 일단 간단하게 이렇게 조사를 해왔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제가 이거 잘 몰라서 한번 읽어보고 이제 한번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네. 자, 일단 본명은 토시히코 코가이고요. 출생은 1967년 11월 21일, 태어난 곳은 일본. 태어난 곳은 웃지 마시고요. 네.
네.
태어난 곳은 일본이고, 그리고 그 뭐 어디냐 여기 그 사가현이라는 도시에서 태어났어요. 사가현.
사가연.
거기서 태어났고요. 그리고 유도는 제일 처음 접한 게 중학교 때라고 이렇게 인터넷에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봤고, 그 다음에 신장, 키 어떻게 생각하세요?
신장.
고가라는 선수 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키가 작을 거라고 생각해요.
대략
대략 한 170?
170?
네.
당신은
160 한 7, 8?
167, 8? 네, 맞았습니다. 네, 이 선수의 키는 169입니다.
오. 아.
아, 1cm 모자라긴 한데 이 정도면 맞다고 네, 보실 수 있죠. 그리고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때려버릴 테니까. <laughs> 예, 지금은 마이너스 73kg가 있었는데 옛날에는 마이너스 71kg, 이제 지금으로 따지면 마이너스 73kg입니다. 그 마이너스 71kg를 뛰어왔고, 그 계속 뛰다가 마이너스 78kg로 올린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수상 경력은 여기 옆에 이렇게 화면에 이렇게 띄울 건데, 이렇게 옆에 이제 얼굴 가리고, 자, 이게 짤로 이렇게 쓸 건데,
얼굴 가리고. 얼굴 가리고.
네, 각종 세계대회를 했으면서 대표적인 수상 경력은 아틀랜타 올림픽이라고 마이너스 70, 마이너스 아틀랜타 올림픽 마이너스 78kg 은메달을 딴 기록이 있고요. 78kg로 그 전에는 그 바르셀로나 올림픽이라고 그때는 마이너스 71kg로 금메달을 땄었는데 그 이제 요 체급을 올려서 은메달을 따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대표적인 경력 또 말씀드릴 건데요. 이거는 그 전 일본 유도 선수권 대회라고 그 전 일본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태권도 우리 참 많이 하죠.
그쵸.
우리나라, 그죠?
그쵸.
태권도 많이 하는데 일본은 이제 유도의 종주국이 일본입니다. 그래서 저희의 태권도처럼 많이 이렇게 학교에 발달이 돼 있어요. 사람이 엄청 많아요, 유도하는 사람이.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자기 체급은 물론이고 무제한 체급에서 이제 준우승을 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일본에서 사상 최초로 이제 경량급이 무차별해서 준우승을 한다라는 게 정말 큰 이변으로 남아 있습니다. 자, 현재는 뭐라고 있냐? 현재는 뭐라고 있냐? 지금은 지도자를 생활하면서 후진 양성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따로 이렇게 후진 양상이라
자, 그럼 이제 <clears throat> 자, 수댕씨.
네.
자, 그럼 이제 고가의 하이라이트 영상 보도록 할까요?
네, 보시죠.
자, 갑시다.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해야지.
네, 하이라이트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봤어? 재밌게?
아, 네, 봤어요.
봤어? 안 본 건 아니지?
네. 아, 네, 재밌게 봤어요.
아까 보다가 잔 거 같은데?
아니요? 봤어요.
어색하. 아, 그래?
네.
그 뭐냐?
자, 그 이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를 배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이거를 한번 구분 동작으로 한번 천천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배우고 그 다음에는 포인트 짚기랑 이제 찬스 잡기 딱 이거 두 개만 설명하고 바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가 이렇게 컸어. <laughs> 자, 일단 구분 동작은 세 동작으로 나눌 건데, 자, 여러분도 보시면 이렇게 따라하기 쉽게 만들어. 자, 이렇게 딱 이렇게 한 팔 딱 서주시고, 자, 하나는 뭐 이제 뭐 하냐? 발을 찍을 때 이제 보통 이제 한팔업어치기 하면은 그냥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이제 고가 업어치기는 조금 다릅니다. 고가 업어치기는 이제 내 발이 이 상대 발목 뒤쪽에 살짝 깊숙이 찍는 겁니다. 딱 이제 이거를 계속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동작입니다. 이렇게 하나, 딱 이렇게, 그리고 이게 하나, 이렇게 연습하시고, 이게 첫 번째 동작이고, 자, 이 첫 번째 동작이 연습이 됐으면 두 번째 동작은 이제 하나 했죠. 그 다음에 둘은 이제 뭐하냐, 이 뒷발이 지금 벌려져 있잖아요. 이 뒷발이 따라가 주면서, 자, 따라가 주면서 이제 이렇게 뒷발이, 네, 이제 따라가 주면서 딱 붙습니다. 이렇게 이게 둘. 자, 그리고 자, 하나, 그 다음에 둘 할 때 뒷발이 들어가 줍니다. 일로 뒷발이 이렇게 따라가 주면서 딱 붙여, 살짝 몸이 딱 붙여줍니다. 둘, 다리 무릎이 이렇게 살짝 붙여주고, 자, 셋은 이제 허리를 숙이면서 셋, 딱 이렇게 드는 것까지 이렇게 연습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세 동작을 한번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포인트가 뭐냐면, 자, 포인트를 이제 짚어볼 텐데, 자, 하나는 자, 이 팔은 어떻게 하냐? 이 두 팔은 어떻게 하냐? 들어갈 때 처음에는 들어 올려줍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들어 올려주고, 처음에 이렇게 올려주고 들어가면은 이 팔은 어떻게 하냐? 들어가서는 내가 이 크로스가 되게 맞물리게 딱 이렇게 힘을 모아지도록 이거를 연습 포인트가 이걸 연습해 주시고, 이렇게 이게 힘점이네, 힘점. 이렇게 딱 크로스가 되는 게. 그리고 자, 두 번째 포인트는 자, 들어가서 여기를 보통 이제 많이들 이제 이렇게 옆으로 돌리세요. 이렇게 돌리시는데 웬만하면은 이렇게 돌리지 마시고 여기서 그냥 인사하듯이 숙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럼 이제 실제로 어떻게 해요?
아, 실제로 어떻게 하냐고요? 아, 그럼 바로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실제로 어떻게 들어가냐? 자, 잡아봐. 잡아봐요. <laughs> 자, 실제로는 보통은 다 이렇게 잡으면은 얘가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내가 여기서 이 깃 잡은 손이 살짝 이렇게 내려줍니다. 계속 내려주면서 내려주다가 내가 허리를 핍니다. 허리를 펴. 그럼 이제 상대가 살짝 힘이 빼겠죠? 이때가 찬스입니다. 다시 죽이다가 내리다가 딱 내가 허리를 힘을 빼면서 허리를 펴요. 그럼 살짝 힘을 빼면서 올라오는데 그때 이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실제 상황에 맞춰서 이거 한번 넘기고 이제 바로 다이렉트로 끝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죽었어. 수고하셨습니다.
야, 뭔가